말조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신앙생활을 잘한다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나 어떤 사람이 떠올리나요? 신앙생활을 잘한다. 주일 예배도 너무 잘 드리고 새벽 기도도 드리고 기도를 뜨겁게 열심히 하고 헌금 생활도 하고 모든 종교의 신앙생활을 잘 하는 사람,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사람의 대표적인 인물이 있는데 목회자죠. 목회자는 빠짐없이 주일 예배, 새벽 기도, 모든 기도 생활, 말씀 생활, 헌금 생활을 가장 철저하게 잘 하는 것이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경건한 목사님들 제가 보니까 이렇게 저같이 이런 옷 입지 않고 정장 입고 성경책 딱 들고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서 할렐루야 하면서 이런 목사님들이 너무 경건해 보이지 않는가? 나는 그렇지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종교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목회자들 중에서도 참 아이러니하게 말실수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적 민감성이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제가 보니까 동생도 사회적 민감성이 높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한 97, 100 중에 엄청 높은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아버지도 사회적 민감성이 다 장씨 집안이 사회적 민감성이 높아서 이 장점이 뭐냐면 눈치가 빠릅니다. 눈치를 빠르게 볼 수 있고, 또 좋은 거는 예를 들어 영적인 예배나 이런 거에 감각적으로 지금 잘 드리고 있는가, 성령 충만한가 아닌가 이런 것을 빨리 캐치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심지어는 어떤 일을 미리 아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예측할 수 있는 장점도 있는데, 이 사회 민감성이 높으면 단점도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냐면 사람의 마음을 너무 잘 꿰뚫어 봐서 이 사람이 지금 나를 정죄하고 미워하고 판단하고 있는지 이런 것까지 다 눈치를, 제가 그렇게 눈치가 빠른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가 안 좋냐면 제가 스스로가 스트레스 지수가 너무 높은 거예요. 그래서 힘든 거죠. 제가 이 말실수에 대한 말조심에 대한 설교를 준비하면서 써보니까 제가 생각보다 말실수로 인해서 상처를 받은 경우가 대부분이 목회자가 굉장히 많았다는 사실이 놀랐어요. 제가 예를 들어 청년 시절이었어요. 아내랑 교제했던 것 같고 그때 원룸에 혼자 살고 있었는데 막 저녁에 뜨겁게 기도하는데 정말로 아, 다음날 좀 뭔 일이 일어나겠구나가 기도하면서 느껴지는 거예요. 아, 내일 뭔 일이 일어나겠다. 그래서 제가 어떤 기도했냐면 믿음의 방패를 하도록 기도를 한 거. 계속 제가 말로 인해 상처를 받을 수 있겠구나라고 기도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 날에 청년부 임원, 제가 임원 회장이었는데 임원들 다 불러놓고 목사님만 저에게 얘기한 게 아니라 심지어 목사님과 사모님 둘 다 저를 앞에 놓고 산하야 너 목회질 하지 말아라. 이 워딩 제가 그대로예요. 목회질 하지 마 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이제 믿음의 방패를 해서 어느 정도 예상을 해서 괜찮았는데 옆에 있던 부회장이 제가 열심히 하는 거 아니까 부회장이랑 총무였나 두 명의 자매들이 옆에서 계속 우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상해서, 자기들이 상해서. 근데 저에게도 그 순간은 괜찮고 아내가 저한테 그리고서 고등부 예배였나 수련회였나 하고 예배를 막 아멘 아멘 하면서 드리는데 저한테 어떻게 저렇게 말로 상처받았는데 그럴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저는 괜찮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저에게도 상처 흠이 있었죠. 상처가 있었고, 또 생각날 때는 교회를 위드처치를 개척하고 나서 한 목회자분이 저를 계속 마음속으로 판단하고 어떤 시기도 하고 이런 것이 제가 마음으로 느껴져요. 제가 너무 민감해요, 이게. 그래서 때때로 스트레스가 되는데 제가 아내한테 얘기하니까 아내는 아닐 거다, 괜찮아 라고 오히려 그런 얘기를 하면 잘 세워드려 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laughs> 저를 불러서 이렇게 걷다가 워딩 그대로 제가 이렇게 그대로 적어서 전 부풀리지 않습니다. 네가 뭔데 책을 쓰냐. 첫 번째 책을 쓸 때 이 워딩 그대로였습니다. 네가 뭔데 책을 써? 사모님들 지금 책 썼는데 <laughs> 두 권, 지금 벌써 세 권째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아내가 팁을 알려준 게 그냥 잘 칭찬하고 세워드려라 해서 잘 칭찬하고 세워드렸어요. 그러니까 막 기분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서 아, 내가 마음이 상할 수 있겠구나, 조금 거리를 둬야겠다라고 하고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또 한 번은 부교역자 때인데 제가 이게 참 좋을 수도 있는데 요즘 기도하고 있어요. 너무 민감하지 않도록. 부교역자 때 한 분이 <laughs> 제가 이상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마음속으로 계속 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미워하고 이게 계속 느껴지는 거예요. 너무 민감하게 제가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를 미워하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그 마음이 계속 느껴져서 제가 옆에 있는 동기 한 목사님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분이 나를 계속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는 게 느껴진다. 근데 그 목사님도 아닐 거다, 다 아닐 거다라고 얘기해요. 아닐 거다라고 좋게 얘기하는데 제가 한 예상이 한 이 정도 나를 지금 판단하고 정죄하고 이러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제가 항상 놀라는 건 저는 이 정도인데 실제로는 이 정도입니다. 제가 그 얘기를 다 해주면 그 동기 목사님도 아내도 다 뭐라고 했냐면 이 정도가 맞네라고 하면서 그분이 포지션이 바뀌면서 1년 동안 마음으로 판단하고 정죄했던 마음을 이제 다 쏟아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한테, 저를 불러놓고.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이런 거였어요. 별거 아닌 거였는데 왜 교역자들 여름에 휴가를 가는데 왜 수련회를 앞두고 휴가를 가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한테. 자기는 휴가 때 기도원 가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했어요. 아니, 일단은 담임 목사님이 먼저 오케이 했다. 아무렇지 않고 나는 그리고 사역들을 다 준비해 놓고 간다. 그리고 보통 내가 수련회 때 예를 들어 3일 수련회면 3일 내내 금식 기도를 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마음으로도 쉼을 잘 얻고 준비해서 교사들도 다 괜찮고 모든 사람이 괜찮은데 자기 기준에선 아닌 거죠. 그래서 저를 공격하고 또 예를 들어 별거 아닌 건데 교회에서 스피커를 가지고 와야 돼서 낙원상가로 가야 하는데 이제 두 명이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차를 대고 멈췄다가 차가 이제 뒤에 오는데 빠르게 받고 바로 출발해야 돼서. 근데 왜 교역자가 두 명이 가냐? 이걸 <laughs> 마음속으로 그동안 계속 쌓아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설명하다가 막 저를 공격하길래 저도 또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가만히 좀 있어야 되는데 저도 뭐라고 했냐면, 목사님 아십니까? 여기 목사님도 이렇게 힘들어 하신 거 알고 계신가요? 여기 목사님도 힘들어하고 계신 거 아시나요? 여기 교역자도 힘들고 계신 거 아시나요? 저도 힘들고 계신 거 아신가요? 라고 다 이야기하니까 그분이 이제 다 아니다라고 설명하는데 이런 거죠. 그래서 아, 내가 너무 사회적 민감성이 있지만 어쨌든 말로 인해서 되게 많이 상처를 받았구나. 근데 제가 참 못된 게 사람을 말로 살릴 줄도 알고 죽일 줄도 알아서 그분을 어떻게 죽일 수 있는지 제가 알고 있었어요. 두려운 것은 그분이 담임 목사님께는 잘하는데 담임 목사님께 밉보이거나 성도님께 밉보이면 이제 그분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성도님들께 그럴 순 없고 제가 마지막으로 담임 목사님께 가서 다 말씀드려야겠다. 그럼 가장 무서워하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근데 한 동료 목사님이 그 칼을 집어넣어라, 예수님처럼 저에게. 그래서 그 칼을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습니다. 사람을 말로 죽일 수 있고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지금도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건 그때 그렇게 말하지 않고 잘 참았다라는 생각이, 칼집을 집어넣은 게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과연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 경건하다라고 얘기하는 건 단순히 예배만 잘 드리는 건가, 헌금만 잘하는 건가, 기도만 하면 진짜로 신앙생활을 잘하는 건가, 말로 상처를 주어도 상관이 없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제가 특이했던 설문조사가 있는데 <laughs> 배우자를 종교로 피하고 싶은 3대 종교는 하고 했는데 압도적 1위가 기독교가 몇 프로인가요? 96.4%. 나중에 불교는 2%, 천주교는 0.9%인데 <laughs> 이겨내야 돼. 96%가 기독교랑은 결혼하기 싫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론 종교가 다르면 문화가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세계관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부딪힐 수 있죠. 근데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이토록 싫어하는 것은 종교적인 형식은 있지만 삶으로 또 말로 언어로 혀로 상처 주는 말, 죽이는 말 이렇게 하는 기독교인들을 싫어하는 겁니다. 우리 야고보서 본문 말씀 1장 26절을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멘. 여기서 경건하다라는 단어가 헬라어 단어가 동일한 게 사도행전 26장 5절이에요. 바리새인의 생활이라는 단어가 동일한 단어, 경건하다라는 건데, 즉 경건은 무엇이냐면 종교에서 말하는 율법이나 법률을 잘 지켜내는 것, 이게 경건하다. 바리새인처럼 말씀을 잘 지키는 삶이 경건하다라고 해요. 즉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예배 생활이 필요 없습니다. 헌금 생활이 필요 없습니다. 설교에 집중하는 것이 필요 없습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예배의 형식을 잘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질문해야 돼. 왜 도대체 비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기독교인들을 싫어하는가? 그 이유는 특별히 우리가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특별히 말로 상처를 주고 비수를 꽂기 때문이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볼래요? 여러분도 교회에서는 누가 예배를 굉장히 잘 드리고 교회에서는 너무 신앙생활이 좋은데 집에서나 사회 속에서 말로 상처 주는 사람, 생각나는 사람이 혹시 있나요? 교회에서는 엄청 열심인데 집에서는, 가정에서는, 세상 속에서는 말로 상처 주는 사람, 여러분 누가 떠오른가요? 네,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아버지일 수도 있고 어머니일 수도 있고 어떤 목사님일 수도 있고 그 외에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 거죠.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는 건데, 두려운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 말로 상처 주는 사람, 아버지일 수 있고 어머니일 수 있고 목사님일 수 있고 어떤 사람일 수 있는데 그게 곧 내가 될 수 있다. 그 말로 상처 주는 게 장산하일 수 있다. 장산하가 배우자에게, 자녀에게, 성도에게, 부모에게 상처 주는, 혀로 상처 주는 것이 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평생 씻혀지지 않는 상처로 남길 수 있다라는 것이 두려운 거죠. 우리 야고보서 1장 26절을 원어 직역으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원어를 직역해서 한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혀를 재갈 먹이지 못하고 그의 마음을 속이면서 자기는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신앙생활은 헛것에 불과합니다. 굉장히 강력하게 말씀하죠. 이 야고보서의 원독자가 누구라고 했나요? 야고보서를 처음 읽는 사람들, 유대인이면서 그리스도인이면서 특별히 선생된 우리 리더, 즉 목사님들, 집사님들, 리더들에게 야고보서가 얘기하고 있는 건데, 즉 교회에서 신앙생활은 굉장히 잘하는데 야고보서는 뭐라고 하냐면 너가 신앙생활 아무리 잘해 보여도 말로 상처를 주고 있으면 너의 신앙생활은 지금 헛것이야 라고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특별히 혀에 재갈을 물리다, 혀를 재갈 먹이지 않는다라는 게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건데, 제가 영상 하나를 가져왔거든요. 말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한번 봐볼게요.
말은 사람을 떨어뜨리려 하고 사람은 절대 떨어지지 않으려 버티는 상황. 결국 고삐를 움켜쥔 인간이 승리하게 되죠.
이제 설교 영상을 하나씩 준비를 해야겠네. <laughs> 우리 친구들이 같이 이렇게 잘 안고 재갈을 물릴 때, 제가 이거 알고 참 신기했는데, 말에 재갈을 물릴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있는데 말 앞에서 재갈을 물리면 안 된다고 해요. 무조건 옆에서 재갈을 물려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말 앞에서 재갈을 물리면 이 말의 목 힘이 어마어마해서 어떻게 되냐면 손이 절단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말이 엄청난 힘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재갈을 물리면 이 엄청난 힘이 있는 말, 큰 말, 말 타보셨어요? 저도 말 타봤는데 엄청난 말을 다 조절할 수 있고 다 다스릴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제가 또 안 거 하나는 사람의 혀 무게가 몇인 줄 아세요? 0.07밖에 안 되는데도 이 혀 하나로 한 영혼의 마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 이만큼 영향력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한 안타까운 사연 중에 말로 죽인다라고 할 때 어떤 부모가 자녀를 향해 너는 너의 인생은 가치 없어. 넌 쓸데없어. 너는 쓸모없는 인생이야. 너는 욕하면서 바보야. 이런 말을 계속 끊임없이 했더니 안타까운 건 이 자녀가 그 부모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인 거야. 아, 나는 쓸모없는 인생이구나 하면서 이 정체성을 그걸로 받아들여서 계속 인생이 망가져서 술과 마약으로 찌들다가 결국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했어요. 그러니까 말 하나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거죠. 또 하나 반대 사례로 제가 우리가 알고 있는 높이뛰기 선수 우상혁 선수, 지금 굉장히 얼굴도 받고 잘하는데 우상혁 선수한테도 슬럼프가 왔죠. 우상혁 선수한테도 슬럼프가 왔는데 좌절하고 있을 때 김도균 코치님이 와서 아니야 상혁아, 너 잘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로 살리니까 이 선수가 살아나고 정말로 대단한 선수가 된 거죠. 근데 질문해요 이때요. 왜 도대체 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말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는가? 존 파이퍼 목사님이 재미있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한번 들어볼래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른 사람을 칭찬하기 꺼리는 것은 우리 영혼이 아프다는 증거다. 우리 입에서 타인에 대한 칭찬이 메말라 있는 것은 우리 마음이 자기 애로 가득하기 때문이다. 겸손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칭찬하는 것에 대해 인심이 후하지만 짜증스럽고 사회의 불평과 불만이 가득한 사람은 칭찬에 메말라 있다. 뭐라고 얘기해요? 겸손하고 너그러운 사람은 칭찬해주기에 후한데 자기 애로 똘똘 뭉치고 영혼이 아픈 사람은 불평불만으로 가득해서 죽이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미지로 보면 이런 거예요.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11절 이 말씀이 오늘 굉장히 중요한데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13장 11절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여기서 중요한 게 깨닫는 것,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미지로 보면 이래요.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 그리고 그 머릿속으로 생각한 거를 말하게 되는 거죠. 저는 이미지를 좀 가지고 왔는데 이런 거예요. 우리의 깨닫는 것이 더럽고 음란하고 악하면 그것을 생각하게 되고 그것을 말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더러운 거를 깨닫고 더러운 거를 보고 더러운 거를 생각하고 마음으로 가득하면 어떻게 돼요? 더러운 걸로 차고 넘쳐서 더러운 거를 말하게 되는 거예요.
더러운 것을 깨닫고 더러운 것을 보고 더러운 걸 생각하게 되면 더러운 것을 말하게 되는 거죠. 이것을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고 야고보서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로, 더러운 말로 사람을 죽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설교 준비하면서 제가 이렇게 더러운 생각과 더러운 생각과 말을 하고 있구나라고 깨달은 게 있는데, 제가 PCM이라고 설교 코칭하는 거를 지금 진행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여러 명의 20, 30명의 목사님들, 전사님들 중에 두 명씩 짝을 지어 설교하는데, 이번에 모르는 이제 전도사님, 이제 얼마 되지 않는 전사님 같아요. 그 전사님과 짝을 지어서 이제 여러 목사님들, 코칭 목사님들 돌아가면서 코칭을 받는데, 이제 설교 시연을 저희가 금요일 날 새벽 6시에 일어나서 합니다. 미국에 계셔서 시간을 그렇게 조절해서 하는데, 설교 시연을 하는데 제가 설교 시연을 하고, 전사님이 먼저 설교 시연을 해서 제가 말하면은 제가 굳이 단점이나 이런 걸 비평하면 기분이 나쁘니까 저는 칭찬만 해드렸어요. 전사님 이렇게 주의 강의를 너무 탁월하게 잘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으로 참 한 게 대단합니다. 전도사 때부터 이렇게 설교에 집중하는 것이 훌륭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코칭하는 목사님이 그 전사님을 비평하고 하도록. 그리고 제가 그 다음 순서에 설교 시연을 다 했는데 이 전도사님이 칭찬도 했지만 저를 까는 거예요. 목회적으로만 너무 설교했습니다. 강해적인 게 부족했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근데 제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설교 시연 이거 PCM은 벌써 세 번째 네 번째 하기 때문에 설교 준비를 해놓고 다 어떻게 하냐면, 아 이게 전사님이나 목사님들이 이제 날 깔 수 있겠다. 그러면 저는 반박을 다 써놓습니다. 내가 목회적이고 강해적이지 못한 것 같지만 이 강해들을 다 준비해놨습니다라고 제가 다 얘기하고, 또 비평하는 것을 그 비평한 저를 까는 걸 한 3개 정도를 제가 이미 다 반박글을 다 써놨더라고요. 다 대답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요놈 봐라, 난 10년 동안 이 설교에만 매달려서 하고 이제 갓 전도사가 됐는데 내가 할 말이 많았지만 봐줬는데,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 다 이제 2주치 하니까 다다음 주에 한번 죽어봐라. <laughs> 내가 다 너의 단점들을 다 해줄게 하다가 이 설교를 준비하고서 깜짝 놀라는 게, 저는 그 전도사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설교자로서 한번 죽어봐라 해가지고 제가 준비하는 걸 보고, 아 이게 잘못된 마음이구나 하면서 제가 바꿔먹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 전도사님을 똑같이 비평을 하더라도 칭찬을 이렇게 해드리고 비평을 하더라도 이렇게 하면 더 좋은 훌륭한 설교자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 좋은 설교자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더 좋은 설교자가 될 것 같습니다. 한 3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인크로지어로 다시 칭찬하는 거예요. 이건 참 잘하십니다 하면서 제 마음의 동기가, 말하는 동기가 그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가 살리려고 하는가. 그래서 제가 다시 아 이건 잘못된 마음이구나, 그를 살리자. 얼마나 귀해요. 전도사님이 지금부터 설교에 집중하고 잘 하려고 하는 건데, 즉 우리가 악한 것을 깨달으면 악한 것을 생각하게 되고, 악한 것을 생각하고 가득 차면 악한 것을 말하게 되어 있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마음으로 가득한 것, 예수님 말씀처럼 그것을 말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질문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우리의 말의 문제, 우리의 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야고보서는 단순하게 여러분 말 조심하십시오, 말 조심하십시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무리 내가 말을 조심해야지 해도 생각으로 가득한 것을 마치 말에 재갈을 물리다가 손이 절단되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과 말이 악하면 사람을 또 죽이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우리의 말과 혀가 구속을 받을 수 있을까? 야고보서는 놀랍게 이 말에 대해서 구원론과 연결돼서 이야기합니다. 구원론과 연결돼서요. 야고보서 1장 18절에 18절 21절 말씀에 구원할 마음에 이미 심겨진 말씀. 잘 들어보세요. 이미 우리한테 말씀이 심겨졌어. 이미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심겨졌어. 그러면 말씀을 온유함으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받아야 돼. 악한 것, 더러운 것을 매일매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매일매일 받아야 돼. 즉 뭘 얘기하고 있냐면 야고보는 구원을 받았다면 말에도 성화가 일어나게 돼 있어. 말에 성화가 일어나는 사람은 진짜 구원함을 받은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말씀과 말을 같이 붙이는 거예요. 1장 안에 말씀으로 구속을 받았으면 말에도 구속함을 받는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뭐 얘기하냐면 깨닫는 것이 복음으로 깨닫고 생각하는 것이 복음으로 생각하면 말하는 것이 복음으로 말하게 되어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저희가 의정부에 살 때 아내가 제가 새벽기도 갔다 오니까 너무 피곤하니까 누워서 자는 거예요. 새벽기도 갔다 와서. 그러면 아내가 아이들 유치원 어린이집 다 준비해서 보내는데 제 방 사이로 누워있는 발바닥만 봐도 너무 미워 죽겠는 거예요. 제가 아내가 저를 바라볼 때. 그래서 아내는 마음속으로 남편을 향한 부정적인 마음이 쌓이죠. 그러면 또 집에 들어오기 싫어서 의정부를 서성이면서 계속 있다가 나중에 들어오고, 심지어는 한 친구한테 전화해서 친구야 내 남편이 너무 미워 하고 그런 이야기도 하고, 부정적인 마음이 당연히 쌓여지죠. 저도 뭐 그럴 수 있죠. 풀타임 사역할 때 사역에 지쳐서 들어왔는데 아이들 돌보느냐고 힘들어서 집이 엉망이에요. 그럼 집 청소하다가 울화통이 터지는 거죠. 왜 청소를 안 했나? 어린이집 갈 때 뭐 했나? 아내도 지쳤는데 저도 부정적인 마음으로 가득한 거죠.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부부의 현실적인 문제예요. 부부의 진짜 실제적인 문제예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우리에게 진짜 복음적인 렌즈가 필요한데 야고보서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오늘 야고보서는 제가 어저께 살쪄서 반지가 안 빠져서 어저께 반지 빼냐 고생했는데, 이 더러운 마음, 더러운 생각 안에 보배이신, 말씀이신, 로고스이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쏙 하고 들어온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우리 안에 그 말씀이 로고스가 우리 안에 들어왔고 날마다 복음으로 깨닫는 것, 생각한 것이 가득할 때 우리 말하는 것도 거룩해지고 새로워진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많이 말씀을 받아야겠죠. 우리의 생각하는 것, 말하는 것, 깨닫는 것이 변화되어서, 근데 이미 우리 안에 이 반지가 들어있는 것처럼 말씀이신 로고스가 우리 안에 이미 있어. 구원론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 온유함으로 매일매일 우리 안에 채워져야만 우리의 깨닫는 것, 생각하는 것, 우리의 말하는 것이 선한 말, 사람을 살리는 말로 변화될 수 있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날마다 우리 안에 넘쳐 흐를 때만 우리 안에 말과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아내랑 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부부 사이의 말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평일날 이제 재택근무를 하고 화요일이나 또는 금요일 날짜만 바뀌지만 서울로 출근합니다. 그러면 출근하면 카톡 출근한 사이에 저도 평일날은 출근하다가 이날은 오전만 출근하고 아이들 봐야 돼서 오후에는 재택으로 와서 집에서 일해요. 그때 아내가 카톡을 하면 아내가 눈이 뿅뿅입니다. 하트로 뿅뿅이고 저한테 카톡을 하는데, 근데 아내가 이제 집에만 오면 이게 서울이니까 출퇴근이 3, 4시간 왕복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면 아내의 얼굴이 막 아까 분명히 카톡으로 하트 뿅뿅이었는데 정색하고 힘들어 건들지 마 이런 표정을 하는데 저는 섭섭한 거예요. 왜 아까까지 하트 뿅뿅이었는데. 그러면 제 안에 부정적인 감정을 쌓아두는 게 아니라 그날 밤에 산책을 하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보, 나는 솔직히 우리가 카톡으로 하트 뿅뿅이었는데 집에 와서 정색하면 좀 마음이 어렵다라고 저도 서운한 걸 이야기하고 아내도 설명해줘요. 아내도 그걸 이미 인지하고 있죠. 근데 제가 일부러 이야기를 해요. 그럼 아내도 내가 출퇴근이 3, 4시간이어서 사실 지친다. 회사에서도 어려운 일이 있었다. 그리고 몸이 지금 좀 힘든 것 같다라고 얘기하면 저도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이야기해줄 때 이해함이 있는 거예요. 그랬구나 라고 하고 다시 하트 뿅뿅으로 서로 운동하면서 밤에 걸으면서 이야기할 때 사랑스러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오늘도 저희가 이번 주 내내 영적 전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오늘도 아침에 약간 서운한 마음이 있을 때 마음이 쌓였을 때 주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내 서운해하는 것 같은데 제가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때 주님은 산하야 입 다물고 잠잠히 있어라 라는 마음을 주면, 입 다물고 잠잠히 있으면 아내는 조금 내버려두면 좋아집니다. 조금 내버려뒀더니 좋아져서 다시 하트 뿅뿅으로. 이렇게 우리의 말하는 것이, 깨닫는 것이 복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복음으로, 말하는 것이 복음으로 계속 연습해 나갈 때 우리의 부부의 사이, 우리의 자녀에게 말하는 것, 우리의 공동체에게 말하는 것, 부모에게 말하는 것이 진짜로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대하는 것은 우리 안에 끊임없이 복음으로 가득 차고 흘러넘쳐서 우리의 말하는 것이 배우자를 향해 당신 덕분에 내가 이렇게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자녀들에게도, 자녀가 유민이가 수학 문제 90점 맞아오면 왜 한 개 틀렸어 공부했는데, 이게 아니라 어떻게 얘기해요? 넌 최선을 다했고 90점 맞아서 잘했어. 아빠는 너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빵점 맞아도 아빠는 너를 축복할 거야 라고 전 얘기해줘요. 그래서 아이들이 내가 실패하더라도 집에 돌아왔을 때 나한테는 엄마 아빠가 있어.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자매들밖에 없는데 자매들 분들도 남편에게 많이 격려해 주십시오. 지금 시대의 남자 세대는 부모님께 인정과 격려를 못 받은 세대예요. 인정받지 못한 세대. 그래서 많이 칭찬하고 격려해 주시면 남편들은 살아날 겁니다. 온라인으로 듣고 있을 수 있는 남편들, 저에게도 얘기합니다. 아내들에게 많이 격려해 주십시오. 자기가 쌓았던 커리어, 자기가 쌓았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내는 남편을 향해 많은 것들을 희생했습니다. 그래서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세워줘서 사람을 죽이는 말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까요?